극심한 가뭄 속에 공업용수마저도 공급이 줄어서 충남 지역 일부 업체들의 공장 가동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. 대기업보다는 중소기업들의 피해가 상대적으로 더 크다고 합니다. 서주석 기자가 보도합니다.
20여 개 업체가 입주한 보령 웅천 산업단지. 공장에서 쓰는 용수를 전량 지하수에 의존하고 있는데 일부 관정이 마르면서 물 공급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.
우리 일일 필요한 양이 150톤 정도 소모하는데 지금 저희가 공급되고 있는 물량이 한 100톤 정도 공급되고 있습니다. 그게 한 50톤 정도가 부족한 상태입니다.
화장품 원료를 만드는 이 업체는 재료 희석과 세척 등 공정마다 많은 물이 필요하지만 물을 제대로 쓰지 못해 급기야 공장 가동률을 줄이고 있습니다.
제때 우리가 그 물을 소비를 할 수 있는 그 양이 모자르다 보니까 생산량도 차질도 생기고 처음에 10%, 20% 거의 지금 현재 생산량을 30%까지 줄고 있거든요.
쓴 물을 걸러 다시 쓰고 있지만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걱정이 큽니다. 지난달 제한급수 이후 충남도 내 4개 화력발전소가 물을 재활용하고 자치단체마다 산업단지에 절수를 호소하고 있지만 가뭄이 장기화되면서 조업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. 대기업들은 공장 가동이 어려워질 경우 물 사정이 나은 다른 지역에 있는 같은 계열 업체에서 생산을 대신할 수 있지만 공장 한 곳만 운영하는 영세 중소업체들은 그럴 수 없어 불안감이 더 큽니다.
관정 개발과 함께 단지 기업체의 절수 운동을 적극적으로 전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충청남도는 도내 개별 입지 공장 등록 제조업체에 가뭄 극복을 위한 관정개발 자금 100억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. 업체 한 곳당 1억 원 이내에서 저리융자로 지원됩니다. MBC 뉴스 서주석입니다.